오, 이거 뭐야? 아레나 생존의 전율? 오, 새로운 거 들어왔나봐. 이게 뭔데? 오, 아레나 서바이벌 소개. 서바이벌은 최대 10명이 참가하여 한 명 또는 한 팀이 남을 때까지 결투를 벌이는 아레나입니다. 솔로, 듀오, 트리오 중 원하는 모드를 선택해서 입장 가능합니다. 오, 이거 뭐 약간 살아남는 뭐 생존형 PVP 그런 느낌인가봐요. 입장 가능 시간이 매주 목요일부터 월요일 15시까지. 오, 이벤트 보상으로 서바이벌에 참가하여 진정한 임무를 완료할 경우 보상이 개방되어 아이템을 선택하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상도 꽤나 있고, 오, 별석도 주네요. 오, 요거 한번 해봅시다. 새로운 컨텐츠인 것 같은데. 야, 이것도 PVP 이거 기존에 있던 showdown이랑은 좀 느낌이 좀 다른 것 같거든? 오, 두 명만 쓸 수 있나봐요. 야, 이러면은 일단 알버트는 좀 빼야 되지 않을까? 일단은 알버트 빼고 힐러인 세이야 넣고 한번 요 상태로 한번 돌릴 것 같아. 솔로, 듀오, 트리오. 일단 솔로부터 해볼까? 그럼 솔로는 혼자 하는 거고 듀오는 같은 편, 트리오는 뭐 3명 같은 편 뭐 이런 느낌인가? 일단 솔로 한번 해볼까요? 야, 이거 10명이야. 야, 10명 중에서 한 명 살아남는 거 이거 되게 힘들 것 같은데? 나같이 이거 겁쟁이는 이거 살아남기 힘든? 스펙 낮은 사람은 힘들지 않을까? 오, 매칭됐어, 매칭됐어. 오, 야, 이게 맞네. 내가 어디쯤에, 오, 이렇게 맵을 보여주는구나. 중앙에 뭐 떠다니는 것도 있고. 나 어디야? 아, 이러면 저기 위에 두 명 있으니까 나는 살짝, 요런 거. 결석, 모아가지고. 선생님? 선생님, 그러지 마세요. 예, 선생님. 그러지 마세요. 튀어, 튀어, 튀어. 튀어, 튀어, 튀어. 태그. 아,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. 그러지 마세요. 예, 그러지 마세요. 그러다가, 모다구리 당하는 수가 있어요. 이러다가 다구리 당해. 다 죽자는 얘기야. 일단 살아남는 게 목표. 굳이 싸울 필요 없어. 나중에 다들, 만나게 돼 있으니까, 이렇게 던지고, 세이야야? 세이야면은, 부시로 숨어? 와, 이거 부시도 되네. 이렇게 숨을 수가 있네. 야, 이거 좀 신기한데? 야, 이 부시로 숨어 있다가 부시 플레이 해도 되겠다. 부시 플레이 내가 당해버렸고. 샤르카가 그냥, 당해버렸네. 아, 잠깐만. 일단 살아남는 사람이 강한 거예요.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야. 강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아니야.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지. 잠깐만, 위에서 뭐, 야, 내려온다. 야, 아, 이게 나처럼 도망가는 사람들은 못 버티게 해놨네. 야, 일단 숨어. 살아남으면 돼, 살아남으면. 좋아, 한 명 떨어졌어. 좁아진다. 안 돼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도망가. 굳이 이거 싸워갖고 내가 이득 볼 게 없다면, 멀리서 망치 던지고, 좋아. 둘이 싸우다가 뒤져라. 이기는 편 우리 편. 나 보자마자 또 달려왔죠? 별석! 오! 아!
까비. 아, 그래도 2위야. <laughs> 그래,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야. 살아남는 자가 강한 거야. 오, 이거 솔플로 해도 굳이 싸우지 않아도 버티는 것만으로도 꽤나 괜찮은데요? 약한 분들도 모두가 재밌게 짜릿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PVP지 않나. 오, 이거 괜찮은데? 오, 간다 간다 간다. 오, 듀오 샤르카 두 명이서. 아, 우리 편 오로라 있다. 직접적으로 서포트 하자. 쫓아가, 쫓아가서 패. 그래. 쫓아가서 패. 우리 샤르카 엄호해. 자, 내가 막아줄게. 내가 막아줄게. 아, 죽었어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우리도 할 수 있어. 아, 야, 야, 야. 이때 좀 살짝 피해서. 오지 마라, 오지 마라, 오지 마, 오지 마. 우리 잠깐만. 2원딜이야, 2원딜. 살짝 피해서 찍어줘. 2로 찍어줘. 그렇지. 야, 저 뒤에 있다. 야, 한 명. 한 명 어부지리 노리는 새끼 있다, 이거. 야, 이건 빠져주자, 이건. 이거 굳이 싸워서 이득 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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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야, 야. 일단 피해. 야, 너희 좀 치졸하지 않니? 두 명이서 이렇게 쫓아오는 게 어딨니? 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먹어야 되는데. 야. 샤르카야, 도와줘, 그래. 아, 안 돼! 팀원을 버린 자, 최후가 이렇다. 또 두 명? 듀오는 이런 느낌이네. 아유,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뭐 제대로 못 싸웠네요. 아, 좀 아쉽다. 야, 이게 솔플로 각자 도생은 괜찮은 것 같은데 혼자는 좀, 아니, 두 명이서 같이 하니까 좀 힘들긴 하다. 트리오가 조금 더 인기가 있지 않을까. 일단 먼저 해봅시다. 일단 우리는 원딜 덱이잖아. 이렇게 원딜로 숨어 있다가 나가. 오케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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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빠져, 빠져, 빠져. 세이야로, 세이야, 세이야, 세이야로. 막아줘. 우리 편 안 챙겨줘. 야, 야, 모다구리는 좀 아니지 않나요? 예. 모다구리는 좀, 예. 야, 세 팀이 그냥 뒤엉켜갖고 싸우는데. 에라이. 자, 내가 앞으로 갈게. 내가 앞으로 가서 싸워줄게. 아, 잠깐만. 그 전에 내가 죽겠다. 좋아. 좋아. 밀어붙여. 나도 이제 원거리 딜러로서 나도 활약해. 나도 합류해서 부시에서 땡겨. 부시에서 땡겨줘. 도망, 오, 야. 다리 건너오는 줄 알았잖아. 깜짝 놀랬잖아. 오, 좋아요. 야, 이거 우리 쪽이 좀 많이 승리가 기운 거 아니야? 일단 회복 발라. 일단 회복 바르고 내가 앞에서 맞아주자. 아, 야, 잠깐만. 맞아주다가 내가 죽었어. 하지만 찍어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야, 할 수 있네. 좋아. 멀리서, 멀리서, 멀리서 조져. 아, 부시. 내가 부시 들어간다. 내가 부시 들어간다. 어디 감히. 잠깐만, 나 1대1인가? 야, 이거 우리 팀원의 승부가 여기에 달렸나? 야! 야, 내가 돌진! 내가 돌진! 시야를 보여줘!
그래! 오! 짜릿하네요. 예. 오히려 솔플도 괜찮은데 전 개인적으로 트리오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솔플은 좀 스펙이 좀 되시는 분들 하시고 뭔가 팀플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뭐 한번 1이 좀 살짝 난이도가 좀 트리플이 좀 낮긴 한 것 같아요. 트리오가 조금 더 난이도가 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아레나 서바이벌 한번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. 아레나 쇼다운이랑은 확실히 다른 맛이 나네요.